본 방송은 성남문화재단 마을미디어 지원사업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우리는 빼앗긴 나라를 되찾았습니다. 그리고 말할 수 있는 이름과 부를 수 있는 노래도 함께 되찾았죠. 오늘은 광복 팔십 주년, 당연하게 누리는 이 하루가 얼마나 소중한 선물인지 다시 생각해 봅니다. 기억하고 감사하며 희망을 이어가는 이 시간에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클릭성남 진행을 맡은 김희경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삼월 첫 방송을 시작으로 올해 사 년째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클릭성남이 올해부터는 매월 세 번째 금요일 오전 열한 시에 라울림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되고 있는데요. 방송 내용은 성남시 정책의 다양한 소식들과 성남에서 둘러볼 만한 아홉 곳, 즉 성남 구경을 살펴보는 코너 성남 구경은으로 꾸며집니다. 먼저 준비되어 있는 시정 소식들 좀 전해드리고요. 이어지는 코너로 성남 구경은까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의 많은 청취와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라울림의 큰 힘과 응원이 되니까요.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오일 클릭성남 시정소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성남시의 대상포진 예방접종이 한 달 만에 이십 퍼센트 이상 상회하고 있다는 소식인데요. 성남시는 당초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등 일부 계층에 한정해서 지원하던 대상포진 예방접종을 칠월부터 천구백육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 출생한 육십오 세 이상 성남시민 전체로 대폭 확대한 결과 시행 한 달 만에 대상자 다섯 명 중에 한 명이 접종을 마쳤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칠월 일일 시작이 된 이 사업은 한 달여 만인 팔월 칠일 전체 접종 대상자 십이만 오천삼백칠십육 명 중에 이만 오천사백삼 명이 접종을 완료하면서 빠른 속도로 정착되고 있는데요. 접종은 성남시 지정 의료기관 삼백팔십이 곳에서 가능하며 백신비는 전액 시가 지원하기 때문에 시민은 접종비 만 구천육백십 원만 부담하시면 됩니다. 사용되는 백신은 일 회 접종만으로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생백신이고요. 단 면역 저하자 등의 일부 고위험군은 의료진의 상담을 통해서 접종 가능 여부를 판단하게 된다고 하네요.
시는 예방접종 참여 시민이 급증함에 따라서 지정 의료기관과의 협의를 강화하고 백신 공급 체계를 촘촘히 유지해 접종 대기나 물량 부족이 없도록 철저히 관리하고 있다고 하고요. 성남시 보건소 관계자는 대상포진은 통증과 합병증으로 고령층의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릴 수 있는 질환이라면서 성남시 보건소 홈페이지에서 접종 가능 지정 의료기관 현황을 확인할 수 있고 사전 문의 후에 접종을 진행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다음 소식은 성남시에 설치된 가로 쓰레기통의 시민 만족도 소식인데요. 성남시가 지역 곳곳에 삼십 년 만에 부활 설치한 가로 쓰레기통 천조. 이 쓰레기통은 일반 쓰레기통 칠십오 리터 그리고 재활용품통 칠십오 리터가 한 세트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 가로 쓰레기통에 대한 시민 종합 만족도는 팔십육 점 삼 점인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시는 학술 연구 리서치 기관인 위드리서치에 의뢰해서 유월 사일부터 칠일까지 나흘간 버스, 지하철역 등에 설치된 가로 쓰레기통 이용 경험이 있는 시민 삼백삼십삼 명을 상대로 현장 설문조사를 진행해서 이 같은 결과를 얻었다고 해요. 종합 만족도 팔십육 점 삼 점은 공공기관 서비스 만족도 측정 모델을 차용해서 다섯 개 분야 총 열한 개 문항에 대한 응답 분석 결과를 백 점 만점으로 환산한 점수라고 합니다. 분야별로 가로 쓰레기통 설치 운영에 관한 사회적 책임에 관한 점수는 팔십칠 점 사 점, 전반적인 만족도 점수는 팔십육 점 육 점, 서비스 품질 점수는 팔십육 점 삼 점을 각각 나타냈다고 하는데요. 지속적으로 가로 쓰레기통을 이용할 의향이 있는지를 묻는 항목에는 육십사 퍼센트인 이백십이 명이 이용할 것이라고 답해서 시민 편의성과 정책 효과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을 보여줬다고 하네요. 가로 쓰레기통 운영과 관련한 시민 제안 내용으로는 설치 확대, 청결 관리 강화, 용량 증대와 분리배출 기능 도입 등이 있었다고 합니다. 시는 오는 시월까지 오백 조의 가로 쓰레기통을 추가 설치할 계획이고요. 이와 함께 가로 쓰레기통의 유지 관리 중요성이 커지고 있다고 보고 위탁 용역 업체를 통해서 주변 청결과 수거 상태 등을 체계적으로 관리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이번 조사는 성남시 십 대 주요 사업별 인지도와 시민들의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서 시행이 됐다고 하는데 신뢰 수준은 구십오 퍼센트이고요. 표본 오차는 플러스 마이너스 오 점 삼구 퍼센트 포인트라고 합니다.
앞선 지난해 팔월 천오백구십 가구를 대상으로 시행한 성남시 사회조사에서는 전반적인 생활 만족도를 보통 이상이라고 답한 비율이 구십삼 점 일육 퍼센트로 집계가 됐었다고 해요. 시 관계자는 가로 쓰레기통과 같은 생활 기반 시설은 시민의 일상에 직접적인 편의를 제공하고 깨끗한 거리 환경을 조성하고 있다면서 높은 만족도 조사 결과가 나오는 이유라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은 성남시장의 소통행정, 전국 지자체 벤치마킹 사례로 주목을 받고 있다는 소식인데요. 성남시가 운영 중인 시장에게 바란다 바로 문자 서비스가 타 지방자치단체의 벤치마킹 사례로 주목을 받고 있다고 하네요. 지난해 광명시의 시민소통관의 방문에 이어서 어, 지난 팔월 일일에는 화성시 행정종합관찰관 관계자들이 성남시 소통관실을 찾아서 해당 서비스 운영 노하우를 공유받았다고 합니다. 이번 방문은 화성시가 지난 칠월 시민소통을 강화하기 위해 관련 부서를 신설하면서 성남시의 성공 사례를 참고하고자 마련한 자리였다고 하는데요. 화성시 측은 바로 문자 서비스에 대한 시민 만족도가 높다는 이야기를 듣고 직접 확인하고자 했다고 전했습니다. 다른 지자체들이 큐알코드, 전화, 방문 등으로 접수된 민원을 각 부서에서 개별적으로 처리하는 방식인데 비해서 성남시는 총괄형 시스템으로 운영되고 있다는 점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시민이 시장 공용 휴대전화 공일공 오구이공 공일팔사로 문자를 보내면 관련 부서에서 답변을 작성하고 이를 소통관실이 최종 확인한 뒤에 시민에게 전달하며 사후 관리까지 전담하는 구조입니다. 시민의 참여와 그에 따른 성과도 뚜렷한데요. 서비스가 시작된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일일부터 현재까지 총 오만 육천칠백육십사 건의 문자가 접수가 됐고, 이 중에서 오만 육천육십오 건이 답변 완료돼 응답률은 약 구십팔 점 팔 퍼센트에 이른다고 하고요. 분야별로는 주택, 건축 분야가 만 구천오백삼십이 건, 교통, 도로 분야가 만 육천삼백이십구 건으로 가장 많았다고 합니다. 최근 바로 문자 서비스를 통해서 처리된 대표 민원 사례로는 야탑동 아테라 아파트 인근 변압기 이설과 장마철 반려견 놀이터 운영 확대 등이 있다고 하네요. 신상진 성남시장은 바로 문자 서비스는 단순한 민원 처리 도구가 아니라 시민과 행정이 함께 만들어가는 소통의 상징이라면서 앞으로도 체계적이고 촘촘한 시스템을 통해 시민 만족도를 더욱 높여가겠다고 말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성남시는 국토교통부가 분당 재건축 이주단지 후보지로 발표했던 야탑동 육백이십일 번지 일원이 칠월 이십삼일부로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 해제됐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구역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삼일 제일 기 신도시 이주단지 계획에 따른 부동산 투기 수요 차단을 목적으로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된 바 있는데요. 이후 성남시는 이주단지 계획의 실효성 부족과 지역 여건 등을 고려해 국토교통부에 조성 계획 철회를 요청하고 이공삼오 성남시 노후계획도시 정비 기본계획을 근거로 경기도지사에게 수차례 해제를 건의해왔습니다. 이 같은 요청이 반영되면서 해당 부지는 사실상 이주단지 활용 대상에서 제외가 됐고 이번 해제를 통해 주민들의 재산권 행사가 보다 원활해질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성남시 관계자는 이번 규제 완화로 토지 소유자의 불편이 해소되고 토지 활용도와 재산권 행사가 개선되는 등의 실질적인 효과가 기대된다면서 앞으로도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 목적이 해소된 지역은 즉시 해제를 검토해 시민 불편을 줄이고 부동산 시장의 안정을 높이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성남시정 소식이었습니다. 이어지는 코너 성남 구경은 함께해 주시죠. 성남 구경은? 성남 구경은 그 여섯 번째 시간으로 중앙공원입니다. 분당 중앙공원은 천구백구십사 년 칠월 삼십일일 개원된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수내동의 대표적인 시민공원인데요. 면적은 약 사십이만 제곱미터, 사십이 점 일 헥타르로 분당을 대표하는 넓고 아름다운 녹지 공간으로 자리하는 곳입니다. 자연과 문화가 어우러진 도심 속의 힐링 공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중앙공원은 높이 사백십삼 점 오 미터인 영장산 기슭에 조성이 되어 있고 본래의 지형과 향토 수종을 최대한 살려서 자연스러운 숲과 동선을 구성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중심에는 분당호라고 하는 인공 연못이 있고 분당천의 물을 끌어 조성한 약 만 이천오백 제곱미터 규모의 아름다운 호수입니다. 두 개의 섬을 세 개의 돌다리로 연결해서 경관적인 특성을 더했다고 하고요. 호수 주변에는 분수, 돌 누각, 그리고 물레방아 등이 어우러져서 궁궐 연못을 연상케 하는 고풍스러운 정취를 자랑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문화유산과 역사적 요소도 함께 하는데요. 공원 내에는 경기도 기념물 제칠십팔 호 수내동 가옥이 있습니다. 이는 한산 이씨 이택구 가옥으로 조선 후기의 전통 가옥이며 시민은 해설 프로그램을 통해서 과거 사대부 가옥의 이야기를 접할 수도 있다고 해요. 또한 한산 이씨 묘역도 공원 안에 포함이 되어 있어서 역사와 자연이 공존하는 공간으로 평가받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시설과 시민 친화적인 디자인도 돋보이는 곳인데요. 공원 안에는 잔디광장, 상록수 광장, 황새울 광장, 역말광장 등 여러 개의 테마광장이 조성되어 있고요. 배드민턴장, 게이트볼장, 기계체조장, 종합체육시설, 야외 공연무대, 어린이 놀이터와 같은 체육 문화시설들이 있어서 다양한 연령층이 즐길 수 있습니다. 휠체어와 유모차도 접근 가능한 무장애 육교 네 개소가 설치되어 있고 시각장애인용 점자 블럭, 유아용 유모차 대여, 수유실 등과 같은 편의시설도 잘 갖추어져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사계절의 매력과 시민의 휴식처가 되는 공간이기도 한데요. 봄에는 벚꽃길, 여름에는 녹음, 가을에는 단풍, 겨울에는 눈 내린 풍경 등 사계절마다 변화하는 풍경은 도심 속의 자연 속으로 시민들을 초대합니다. 분당 주민들은 조깅, 산책, 요가, 자전거 타기, 소풍, 사진 촬영 장소로 널리 중앙공원을 이용하고 있고요. 특히 벚꽃길은 현지 사진 명소로 손꼽히는 곳입니다. 평온한 분위기 덕에 아동과 노년층, 이렇게 가족 단위의 방문객들도 많고요. 외국인 관광객들에게도 인기 있는 장소입니다. 그리고 인기 이벤트와 커뮤니티 프로그램들도 펼쳐지는 곳인데요. 야외 공연 무대에서는 지역 주민을 위한 문화행사, 축제, 아트마켓, 플리마켓 등이 정기적으로 열려서 지역 공동체 활성화에도 기여하는 공원입니다. 공연, 꽃축제, 가족 참여형 행사 등을 통해서 일상 속의 문화 향유장으로도 자리 잡고 있고요. 분당 중앙공원은 단순한 공원을 넘어서 자연과 역사, 문화가 어우러진 복합 휴식 공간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도심 속에서도 자연 그대로의 숲길과 호수, 조경시설이 어우러져 있어서 매일매일 새롭게 만나는 공원의 풍경은 마치 하루하루 다른 얼굴을 보는 것 같은 다양한 느낌을 줍니다. 뿐만 아니라 수내동 가옥과 한산 이씨 묘역을 통해서 조선시대의 전통과 역사도 느낄 수 있고 공연과 축제가 열리는 공동체 공간으로서도 큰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 그리고 혼자서라도 평온한 시간이 필요할 때 분당 중앙공원은 분당의 구경 중 자랑할 만한 핵심 명소로서 언제든지 여러분을 환영하는 공간입니다. 이렇게 성남 구경은 그 여섯 번째 시간 중앙공원을 소개해드렸고요. 광복절날 전해드리는 클릭 성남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구월에 다시 인사드릴게요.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라울림 김희경이었습니다.